하겠습니다. 마이크 잘 들리시죠? 제가 마이크 체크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니, 마이크가 이상이 없었어요. 아마 아까 전에 그 유튜브 채널상 살짝의 이상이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희 한번 다시 이 부를 시작해 보도록 할게요. 저희 도매가 같은 경우는 일 부, 이 부 이렇게 한 시간씩 끊어서 가는 채널이란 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어서 오세요.
네, 지금 라이브 들어와 주시고요.
도매가 같은 경우는
네, 상품도 바꿨습니다. 여러분 잠깐 잠깐 쉬는 사이에 제가 조금 더 예쁜 애들 데리고 오고 싶어서 이렇게 상품도 추가를 한번 해봤고요. 여러분 원하시는 거 있으시면 우리 어디요? 도매가 채널로 문의 주시면 됩니다. 상품 살짝살짝 제가 정리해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 어서 어서 들어와 주시고요. 여러분 들어오셔서 인사해 주시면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구매는 어디서요? 카카오 채널 도매가 채널에서 해주시면 되고요. 어, 도매가 어디예요? 중고 명품 도매가라고 치시면 우리 황금박쥐 <laughs> 황금색으로 어, 이렇게 날개가 날아가고 있어요. 그 채널에 문의를 주시면 됩니다. 네, 도매가 저희 화면 설정 살짝만 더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화면 조절 살짝만 해보고 가도록 할게요. 들어오신 분들의 우리 인사 한 번씩만 부탁드릴게요. 짜란, 요렇게 하면 아주 예쁠 것 같죠? 화면 조절 살짝 해보고 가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거 있으신 분들 우리 댓글에 한 번씩 남겨주시면 제가 먼저 먼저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자, 요렇게 지금 추가된 상품들이 있어요. 우리 아까 있던 아이들도 있지만 우리 프라다나 버버리 같은 경우 또 이렇게 남성분들 여성분들 할 것 없이 약간 트렌디하게 멜 수 있는 슬링백까지 추가적으로 더 데리고 왔습니다. 그래서 우리 아까 없던 아이들 뭐뭐 있어요? 궁금하신 분들 저한테 보여달라고 말씀하시면 추가적으로 이렇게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그리고 제가 처음 오신 분들을 위해서 저희는 중고 명품을 도매가로 팔고 있는 중고 명품 도매가 채널입니다. 모든 제품은 백 퍼센트 정품이고요. 저희 대표님께서 팔 년차 감정사시기 때문에 삼 차 검수까지 하고 나가는 상품들이란 걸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요 아이 한번 가보도록 할까요? 보테가? 너무 예쁘죠? 우리 보테가 좋아하시는 분들 많은데 그 중에서도 나는 너무 힙, 힙한 거보다는 살짝 단정하면서 힙한 애가 좋아하시는 분들은 요 보테가 베네타의 아르코 라인 너무 좋아하십니다. 보시면 쉐입감이 진짜 예쁘게 나와 있어요.
약간 그 보테가 베네타는 너무 튀지는 않으면서 그러면서도 은은한 실감, 변형을 주는 것들이 정말 예쁜 라인이라고 생각을 하는데 요거는 intrecciato weaving도 살짝 와이드하게 maxi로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컬러감은 보시면 어머 오늘 눈 오는데 눈이 너무 예뻤어. 거기에서 살짝 더 어, 우리 바닐라 아이스크림이 가미된 느낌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컬러감 너무 예쁘게 나왔습니다. 이렇게 컬러감 보여드렸고요. 근데 상태는 어때요? 중고 명품을 사실 땐 그게 참 고민이잖아요. 궁금하고. 근데 요 아이, 아 우리 보테가 말모말모 우리 구름이니 또 들어와 주셨어요. 너무 감사합니다. 중고 명품 살 때 그것도 아, 못 보고 사는데 너무 컨디션 궁금해요 하실 텐데 요 아이 저 이렇게 삼백육십 도로 현미경으로 보여드렸을 때 열 번 정도밖에 사용하지 않은 좋은 컨디션의 제품이라고 말씀드립니다. 매장가 사백만 원짜리고요. 내부 봤을 때 이렇게 지금 카멜 브라운 컬러로 내부마저도 아주 깔끔한 상태라는 걸 보여드렸습니다. 요 아이 매장가 무려 사백만 원짜리 오늘 이백에서 제가 얼마까지 날려요? 백칠십오까지 날릴게요. 요거 오늘 백칠십오만 원까지 날려드리겠습니다. 유이님, 유이님! <laughs> 우리 유이님도 놀러 오셨어요. 감사합니다. 제가 예쁜 아이들 많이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우리 유이님 오셔서 저랑 같이 이렇게 예쁜 아이들 구경해 주시면 제가 오늘 기분 좋게 많이 날려 날려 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아이 같은 경우는요. 진짜 그 보테가 베네타에서 느낄 수 있는 고급스러운 트렌디함을 딱 느낄 수 있는 애예요. 가볍기도 진짜 가볍고요. 요거 같은 경우는 아, 그러니까요. 너무너무 잘 오셨어요. 반갑습니다. 아, 저도 마이크가 되니까 너무 그 지금 <laughs> 속이 편하네요. 아까 제가 테스트를 해보니까 채널이 약간 이상했던 것 같아요. 들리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안 들리시는 분들도 있으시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켜봤습니다. 여러분, 요 제품 같은 경우 이렇게 옆으로 숄더까지도 가능한데 숄더로 맸을 때 가벼우면서도 안정감 있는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그래서 보테가 여러분 진짜로 홈페이지 혹시 요즘 들어가 보셨나요? 보테가 베네타예요. 삼백만 원짜리 가방을 찾는다 하면 진짜 요만해요. 아, 정말 핸드폰이 들어갈까 말까 한 아이들이 지금 거의 그 정도 가격이거든요. 근데 요 아이 오늘 요렇게 사이즈감까지 좋은 아이 오늘 얼마까지 갈 거냐면 백칠십구만 원까지 날아갔습니다. 그래서 요거 원하시는 분들은, 구매하시는 분들은 어떻게 구매해요? 우리 카카오 돋보기 누르시고요. 중고 명품 도매가를 치시면 이렇게 황금박쥐가 나옵니다. 그쪽에서 구매하시면 되고요. 이 제품 정품 더스트까지 같이 가는 제품이고, 아까 없던 애들 데리고 왔어요. 아까 없던 애들 중에 우리가 일부가 그 버버리가 있었지만 요 아이 조금 더 사이즈감 크고 탄탄한 걸 좋아하시는 분들도 계셔서 요 아이 데리고 왔습니다. 우리 버버리 맥캔 스몰 숄더 크로스백입니다. 보시면 가죽 배색과 캔버스 배색이 너무나 예쁘게 들어와 있는 친구고요. 옆라인 탄탄하고요. 뒷라인은 이렇게 가죽 배색이 돼 있으면서 추가적으로 지퍼 수납이 들어가 있습니다. 오픈락은 이렇게 금장으로 예쁘게 고급스럽게 되어 있고요. 안에 봤을 때 내부 컨디션 어, 약간의 자연스러운 상관은 있지만 큰 이염이나 이런 건 없습니다. 이렇게 이중으로 되어 있는 수납감 너무 좋고요. 구름이님, 어머, 우리 구름이님 무슨 일이야. 또 저렇게, 아, 진짜 정말 너무 사랑입니다. 진짜 구름이님. 요 아이 오늘 얼마까지 갈 거냐면 얘 버버리예요. 근데 컨디션 보셨죠? 여러분, 버버리가 요 정도 컨디션인데 제가 오픈 특가 날리도록 하겠습니다. 오픈 특가 특가 날리도록 할 텐데 이게 얼마까지 날아갈 거냐면 원래 육십, 육십 나왔는데 아, 그래도 저희 또 도매가가 이렇게 새로 시작을 했는데 이름도 도매가인데 안 된다. 육십 안 된다. 요거 사십구, 사십칠, 요거 사십칠 갈게요. 오늘 요 아이 사십칠만 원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거 만약에 원하시는 분들 있으시면 요거 하나밖에 없는 상품이에요. 요 제품 하나밖에 없는 상품이기 때문에 원하시면 어디로 들어오시라고요? 우리 중고명품 도매가 채널로 들어오시면 됩니다. 써니데이님 안녕하세요. 써니데이 일구구팔 님, 우리 쿡 푸쿠푸코님, 제가 어떻게 해야 되냐? 푸푼 푸포님? 다 진품인가요? 네, 백 퍼센트 정품이에요. 저희가 대표님께서 지금 팔 년차 감정사시고요. 네, 그리고 정품이 아닐 시에는 이백 퍼센트 보장되는 개런티 카드 나가고 있습니다. 찐찐찐찐 찐이야. 맞아요. 우리 구름이님이 또 저희 명예 브이아이피시잖아요. <laughs> 그래서 오늘 요거 버버리 컨디션 괜찮은 제품이에요. 오늘 사십칠 사십칠만 원까지 날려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사이즈감 좋고요. 얘 방금 제가 맨 것처럼 크로스로도 가능하지만 아, 조금 더 여성스럽게 매보고 싶어 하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요거 어, 저희 체인백으로도 약간 느낌 내실 수 있다는 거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물론 요 아이는 크로스로 나오네요. 하지만 요렇게도 드실 수도 있죠. 그래서 조금 더 여성스럽게 들고 싶어요 하시는 분들은 그날 무드에 달, 따라서 다르게 가져가실 수 있는 아이예요. 그래서 저희 엄마도 요 사이즈 딱 좋아하거든요. 버버리 내 거 사고 싶다. 싸서 가격 너무 좋게 나왔죠, 구루미님. 저희 엄마도 요런 사이즈 딱 좋아하세요. 근데 좀 편하게 들 수 있는 가격적인 거. 그리고 요렇게 숄더까지도 가능한 친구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얘 진짜 가격 잘 나왔어요. 그리고 얘가 만약에 크로스만 냈으면 살짝 아쉬워요. 살짝 아쉬운데 얘는 요렇게 해가지고 조금 더 무드 변형이 가능한 친구이기 때문에 진짜 요거는 이걸 사십칠만 원에 가져가실 수 있다고요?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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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이거는 도매가 오픈 이벤트 아니면 가져갈 수 없는 애입니다. 그래서 저희 오픈 이벤트이기 때문에 무조건 원하시면 right now 라이브 특가 때 가져가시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예쁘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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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너무 예쁘죠? 그리고 얘 가벼워요. 진짜 가벼워요. 그래서 데일리한 백은 뭐예요? 조금 무게감이 좀 가벼워야죠. 그래서 요거 원하시는 분들은 사칠에 얼른 얼른 들어오세요. 요거 사칠은 진짜 피튀깁니다. 피튀겨. 요거 원하시는 분 우리 사십칠만 원. 사십칠만 원에 도매가 채널로 구루미님 원하시면 요 아이 데려오시고요. 들어 들어 오십니다. 그리고 저희가 오늘 이벤트가 있는데 가격 날려 이벤트도 있지만 뭐가 또 있어요? 현금 이벤트도 합니다. 그래서 오늘 현금 이벤트로 현금 구매하시는 분들은 적립금을 unbelievable하게 unbelievable하게 제가 싸드리도록 할게요. 버버리 유유, 우리 아미르님, 아미르님 왜 유유예요? 왜 유유예요? 들어오세요. 유유하지 마시고 우리 아미르님 오시면 원하시면 이 제품 데려가시면 됩니다. 이 제품 짜란, 선착순 대기. 저희는 뭐예요? 어, 원하시는 분들이 많으시면 요거 선착순으로 가져가야 되는 제품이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얼른 얼른 들어오세요. 요 컨디션 여러분, 버버리를 요 사이즈 진짜 데려가기 어렵습니다. 이렇게 보여드렸고요. 그 다음에 그 다음에 우리 저런 인기가 아까부터 너무너무나 많았던 우리 생로랑.
맞아요, 맞아요. 오늘 예쁜 거 많이 들어왔습니다, 여러분. 근데 요 생로랑 한번 가볼게요. 그 중에서도 약간 시크와 여성스러움을 담당하고 있는 우리 생로랑이 데리고 왔는데 보테가 베네, 어, 생로랑의 그레인 레더 숄더백입니다. 컨디션 보이시죠? 아, 얘는 약간 이런 무광의 시크미가 있는 애예요. 그 생로랑이 원래 약간 시크한 고급미잖아요. 근데 반짝반짝 유광인 애들보다 요렇게 매트하게 떨어지는 가죽 소재가 너무나도 지금 세련되고 시크하고요. 빠질 수 없는 생로랑의 골드 시그니처 은은하게 들어가 있습니다. 어, 풋살럼님 가방 너무 예쁘죠? 그럼요. 우리 생로랑이잖아요. 그리고 전반적으로 컨디션 봤을 때 요렇게 모서리까지도 깔끔한 상태입니다. 중고 명품이기 때문에 약간의 자연스러운 사용감이 요런 데 살짝 있을 수 있어요. 하지만 전반적으로는 컨디션 좋은 아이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요거 매장가 사백만 원대입니다. 근데 오늘 제가 초특가로 날려 날려 드릴 건데 내부까지도 봤을 때 내부 와이드하고요. 내부도 전반적으로 상태 좋습니다. 매장가 사백만 원인데 그래서 오늘 팀장님 얼마까지 날리실 거예요? 날아가 보죠. 어디 우주까지 날아갈지 우리 성층권까지 날아갈지 한번 날아가 볼 텐데 요 제품 오늘 사백만 원짜리를 이백만 원에 가려고 했지만 그래도 도매가인데 어, 우리 네임밸류에 맞게 가격을 한번 날려보자고요. 요거 오늘 이백이십구만 원. 이백이십구만 원. 오늘도 아, 구름이님 우리 오늘도 아가들이 다 예뻐요. 왜 맨날 예뻐요? 하루도 못 쉬게 하네요. <laughs> 우리 팀장님이 그럼요. 또 저희가 예쁜 아이들 데리고 와야 이렇게 보답을 하는 거잖아요. 그래서 저희 정말 열심히 어, 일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예쁜 애들 보여드리기 위해서 날마다 날마다 새로운 라인업으로 이렇게 오고 있고요. 요 친구 옆태가 진짜 예뻐요. 우리 미인은 앞도 예쁘지만 또 옆태가 예뻐야 된다고 하잖아요. 우리 호보백 라인이기 때문에 옆 라인 쉐입감 너무 예쁘게 잘 나왔고요. 거기다가 지금 사이즈감 딱 좋습니다. 사이즈감 깊게 들어가 있으면서도 진짜 가벼워요. 너무나 가벼워요. 우리 가벼운 백들의 대명사가 있잖아요. 고야, 뜨면 요런 거 거의 거의 그만큼 가볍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래서 어, 나 무거운 거 너무 싫어요. 어깨 아프잖아요. 하루 종일 피곤해요. 가볍기까지 합니다. 예쁘고 거기다가 가벼운 부분 우리 로랑이 로랑이 이백오십만 원 제가 오늘 가려다가 얼마까지 날렸어요? 에라 모르겠다. 이백십구. 요거 오늘 이백십구까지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구름이님 쉬시는 날 바쁘세요.
아니, 우리 구름이님께서 이제 채널이 저희가 되게 많아졌잖아요. 처음에는 나투르만 했는데 채널이 많아지니까 우리 저희 브이브이아이피 고객, 단골 고객분들께서 이제 채널을 다 켜고 다 보셔야 되니까, 예, 저희랑 같이 약간 <laughs> 야근하는 느낌으로 하루 종일 일하시는 느낌으로 <laughs> 지금 보고 계세요. 요거 오늘 가격 날려드렸기 때문에 요거 원하시는 분들은 우리 어디로 오시라고요? 도매가, 중고 명품 도매가 카카오 채널에 치셔서 들어오셔야 됩니다. 요거 제가 다시 날렸어요. 요거 이백십구까지 날렸습니다. 은정님 맞아요. 저희 없는 제품은, 저희 여기 없는 제품은 카카오 채널로 문의 주시면 다 찾아드리도록 할게요. 그래서 여기 없는 거 원하신다, 저희한테 짜라랑 요거 요거 원해요 말씀해 주시면 찾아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짜잔! 여러분 너무 예쁘죠? 진짜 너무너무 예쁜, 근데 너무너무 고가인 요 레이디 디올이 왔습니다. 일단 컬러감이 제일 인기 있는 아이예요. 블랙 컬러도 예쁘지만 블랙 컬러보다 더 예쁜 게 바로 요 그레이 컬러죠. 근데 그냥 그레이 컬러가 아니라 어, 약간의 흰기가 도는 그레이 컬러라서 더 사람을 밝아 보이게 하는 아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까나주 패턴 너무나 기가 막히게 예쁘게 들어가 있고요. 옆라인, 뒷라인 보고 우리 모서리까지 봤을 때도 전반적으로 컨디션 진짜 너무 좋아요. <gasps> 아니, 핸들마저도 이렇게 깨끗하다고요? <gasps> 거기다가 이렇게 럭키 참 느낌으로 디올의 시그니처 참 들어가 있습니다. 내부 봤을 때도 이 친구가 지금 한 열 번 정도밖에 사용하지 않은 컨디션이기 때문에 안에 내부 이렇게 깔끔하고, 헉, 내부 진짜 너무 깔끔하지 않아요? 저 현미경으로 다가갈래요. 아, 여러분들이 부담스럽다고 해도 어쩔 수 없어요. 이렇게 지금 깔끔한 지금 아, 내부까지도 보여드렸습니다. 그래서 요거 얼마예요? 지금 요 제품 얼마까지 갈 거냐면 저희 아, 마, 어, 기분님, 기분님! <laughs> 맞아요. 저예요. 제가 왔습니다. 뭐를 들고 왔어요? 레이디 디올을 들고 왔습니다. 요 친구 팔백칠십만 원짜리 지금 컨디션 너무 좋은 거 보여드렸어요. 요 친구 오늘 오백오십만 원 나왔는데 갑니다. 갑니다. 어디를 가요? 날아가요. 사구구까지 오늘 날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예쁜 거 하면은 레이디 디올 따라올 애가 없어요. 와우, 너무 예쁘죠? <gasps> 진짜 디올, 레이디 디올이 좋은 이유가 이거잖아요. 그냥 저처럼 약간 니트 재질에 편하게 입었는데도 잘 어울리지만 코트나 이런 정장 룩에 포멀한 룩에도 찰떡같이 잘 어울리는 거. 이 고급스러움과 실용성을 다 가진 아이. 근데 레이디 디올이 어 무거울 것 같아요 걱정하시는 분들 너무너무 가벼워요. 어, 아, 우리 구, 기부님 운전하고 계셨어요. 우리 기부님 또 운전하고 계시면 완전 안전운전 하셔야죠. 하지만 함께 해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우리 요아이 지금 레이디 디올 <laughs> 이제 끝! 이제 끝! 어, 이제 그러면 우리 레이디 디올과 함께 하시죠. <laughs> 우리 디올과 함께 하시죠. <laughs> 요아이 오늘 얼마까지 날렸어요? 사백구십구. 아, 근데 모르겠다. 사백구십구까지 진짜 아, 최종으로 가려고 했는데 또 기분이가 좋으니까 더 날려봅니다. 사백팔십구. 요거 오늘 사백팔십구까지 갈 거고요. 컨디션 좋은 거 보여드렸어요. 거기에다가 정품 더스티에다가 정품 박스까지 싹 다 가는 구성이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이거 진짜 이 정도면 완전 선물까지도 가능한 거잖아요. 그래서 우리 연초 느낌으로 색상 너무 고급지죠? 아니, 저는 블랙도 예쁜데 블랙도 예쁘지만 맞아요. 제가 기분이가 좋아서 진짜 우리 기부님 딱 오셔가지고 제가 십만 원을 내렸습니다. 어, 아까까지 저 절대 안 내리고 있었거든요. 근데 우리 기부님 오셔서 십만 원 그냥 날려버렸습니다. 기분이가 기분이가 좋으니까 기부님. <laughs> 네, 맞아요. 블랙 컬러도 블랙 컬러인데 요 컬러가 저는 뭐랄까 그 까나주 패턴을 더 고급스럽게 표현될 수 있는 제품이라서 저는 그레이 컬러를 더 선호해요. 그래서 그레이 컬러 오늘 강추 강추 드린다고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짜란! 우리 기부님 요거 못 보셨죠? 우리 기부님 요거 못 보셨죠? 너무 예쁜 아이. 우리 요렇게 지금 샤넬의 머플러도 들어왔습니다. 그레이 컬러 머플러고요. 와이드하게 나와서 아, 남녀 공용으로 사용하실 수 있는, 보셨어요? 보셨어요? 아이고요. 이렇게 패턴감 샤넬의 로고 패치 너무나 예쁘게 들어가 있습니다. 근데 모노톤이기 때문에 어느 룩에나 잘 어울리는데 아, 너무 모노톤이면 심심하지 않을까 해서 이렇게 딱 밝은 우리 블루 컬러까지 패치를 넣어서 믹스 매치가 너무 예쁜 제품입니다. 요거 너무 예쁘죠? 너무 예쁘죠? 저도 요거 딱 보자마자 어, 심쿵심쿵. 아니, 이렇게 머플러가 심쿵할 일이야 했는데 요렇게 길게 늘어뜨리셔서 사용을 하셔도 되고요. 그리고 한번 싹 감아가지고 이렇게 한번 싹 감아가지고 사용을 하셔도 됩니다. 근데 어 나는 어, 오늘은 살짝 트렌디하고 싶어 하면 요거고요. 약간 오늘은 단정할래 하면 요렇게 가리시면 돼요. 그래서 요거 남녀 공용으로 나온 지금 머플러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요 제품 저희 얼마까지 갈 건지 말씀드릴게요. 요 제품 오늘 저희 백구십만 원 나왔는데 요거 백구십만 원 나온 거 오늘 제가 백사십구, 요거는 백사십구까지 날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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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드릴게요. 그쵸? 요거 캐주얼한 것도 너무 잘 어울리죠. 근데 요게 또 그 카멜색 코트나 블랙 코트에다가 요거 딱 두르면 또 그것도 되게 멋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는 니팅 재질이기 때문에 어디까지 잘 어울려요? 패딩까지도 잘 어울립니다. 그래서 원하시는 분들 요거 흔히 나오지 않는 패턴감이기 때문에 얼른 얼른 데려가시라고 말씀드리고요. 우리 비똥이 루이비통, 와, 이거는